네, 안녕하십니까. 청개구리투자클럽 종목분석팀입니다. 자, 금요일 저와 같이 살펴볼 무료 추천주는 네, 윌비스 되겠습니다. 네, 윌비스는 최근에 그 일자리 관련주로 엮이면서 그 많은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인데요. 어, 각 대선 후보들이 일자리에 관한 내용을 강하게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대선 때까지는 계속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. 어, 또한 차트상으로 살펴보면 이 종목 이천십일 년 말부터 계속해서 어, 상승세를 이어온 종목인데 어, 최근 들어 다시 한번 일자리를 엮이면서 어, 강하게 이격도를 벌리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. 하지, 하지만 이 종목 최근, 최근 들어 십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어, 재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 놓고 있, 기 때문에 어, 충분히, 저, 충분히 접근 가능한 구간으로 보입니다. 따라서 이 종목 매수가로서는 어, 시월 십일에 저, 종가 부근인 삼천팔백육십오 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면 되겠고, 일 차 목표가로는 앞서 있던 오일선, 오일 이동평균선과 이 시월 십일의 고가 부근 이 두 구, 두 구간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어, 주가가 상승 시에는 강한 저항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어, 따라서 일 차 목표가로는 사천이십 원을 제시해 드리겠고, 어, 일 차 손절가로는 앞서 있는 이, 이 종목 십일선을 타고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예, 마찬가지로 십일선에서 주가가 하락, 십일선까지 주가가 하락 시에는 어, 지지를 받으면서 어, 재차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어, 따라서 이 구간 이탈 시에는 추가 하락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일 차 손절가로는 삼천칠백사십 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청개구리투자클럽 종목분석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